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육일 토요일 목포선어위판장입니다. 총 열다섯 척 접수됐습니다. 안강망 배들만 접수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 어종은 갈치는 비중 좀 적습니다. 참돔, 자랭이, 예, 자랭이 종류가 많대요. 여기 나와 있습니까? 다 자랭이 종류가 많아요. 하얀 것은 오늘 갈치가 거의 없다고 생각하네요. 거의 쬐깐 있습니다. 다 자랭입니다. 자랭이. 뭐 어디서 자랭하고 자랭이 참돔 중간중간에 발아조기 조금 있고요. 나머지 잡입니다. 여러분들이 받았을 때 중자랭이는 보통 십삼 센티미터 꼬리 제한 부분 그대로 제가 직접 자료 재는 것은 여기서 여기까지 십삼, 십사, 이것이 마리수가 한 백삼십 마리면 중자랭이, 중자랭이에 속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보통 이것은 칠만, 칠만 원대까지만 저희들은 사서 보냅니다. 그 이상 비싸면 안 사고요. 그리고 대자랭이는 여기 십, 십육, 십칠 여기 있죠? 십육, 십칠. 근데 밑에는 또 십오도 있더라고요. 마리수는 한 백 마리 정도 되고요. 근데 이것도 대자랭이 빼놓은 것들이 좀, 어, 여기 아니구나. 그래도 한 마리만 저기 대자랭이로 빼놨네. 나머지 중자랭이. 네, 이것이 대자랭이네요. 맞네. 여기서 맞아요. 십육, 십칠도 나오고, 십오도 나오고, 한 백 마리 정도. 이것은 어제가 십육만 원까지 나오더라고요. 십육만 원까지. 십육만 원까지 나왔어요. 어제 못 샀어요. 십사 정도 하려고 했더니 십육, 십오, 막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어제는 이것들은 없어가지고, 뭐 사십 미, 삼십 미, 이십 미 되는. 어쨌든 뭐 사십 미는 십칠, 십팔만 원이면 뭐 매입 들어가는 거고, 삼십 미는 이십 초반대면 사야 되는 거고, 이십 미는 이십 중후반. 좋은 거, 이십 미 좋은 것들은 이십칠, 팔만 원. 약간 중간 사이즈는 이십오, 육만 원. 더 좋은 것들은 뭐 삼십이만 원 되는데 반원. 어, 반원 보내시라 하신 분이 있는데 오늘, 오늘 우리 저기 택배가 읍단이, 읍단이들은 안, 뭐, 안 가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것을 월요일 날이나 뭐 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참돔이 좀 많이 보입니다. 앞으로 참돔 원 없이 보입니다. 몇 달간. 참돔 가격은 뭐, 보니까 거의 이 물량이면 거의 십만 원이면 다 사요. 전 미수. 뭐 딸딸한 사십 미는 뭐 칠, 칠만 원, 칠, 팔만 원이면 그 이상 손 내면 안 되고.
삼십 미, 삼십 미는 사십 미 여기 있네요. 사십 미보다 더 잔 놈들이 있는데 여기는, 여기 아직 없네요. 그것도 한 칠만 원씩 나오더라고요. 여러분 사십 미는 그것도 한 칠만 원대 까지만 사야 되겠을 것 같아요. 뭐 급한 거 아니면 안 사도 됩니다. 그래서 저 뭐 자리 갈치도 뭐 거의 갈치도 거의 없어요. 뭐 요즘은 겨울철 안 하고 아니, 아니 아우가 비쌉니다. 뭐 이미도 뭐 구만 원씩 해버리고요. 아우들이 비싸요. 종류가. 먼 데서 가서 잡아온 배들이라 성대도 있죠. 이건 신게라 하기도 하고 성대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통치 맞습니다. 통치가 좀 있어요. 통치. 저희들도 지치를 작업해야 되는데 지치가 한 마리씩 보이긴 하네요. 지치가 방어. 이것이 방어 구분법이 여기하고 여기도 그 일직선이면은 뭐 방어 빵빵 해서 방어 부시, 여기, 여기 특히 꼬리가 이렇게 약간 유선형 방어, 이렇게 동그랗게 되어 있는 U자식으로 된 것은 부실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U자식은 아니고 좀 넓죠. 여기서 방어를 합니다. 그리고 바로 젓갈용 저기 이것들이 한 십만 원 초반대면 참 좋을 텐데, 이렇게 이렇게 짤짤해도 거의 십만 원 후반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치 볼까요? 풀치. 풀치도 <laughs> 어디 참, 풀치도 팔만 원까지 나와. 팔만 원까지 나왔어. 이것도 팔만 원까지 나왔어요. 팔만 원. 여기서, 여기서 말이 새끼지. 이거는, 이거는 풀치에 가까운 새끼입니다. 이런 거 사면 안 됩니다. 사이즈가 밑에는 오 센티미터, 위에는 오 센티미터인데 밑에도 그 밑에까지 오 센티미터 나가는데 그, 그 밑에 거는 사이즈 좀 적은 것 같아요. 그래서 넘어가야죠. 보통 새끼도 어제 십오만 원, 십육만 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때는 뭐 이십, 여기 푸티가 있었나? 요즘 깜빡깜빡 합니다. 하루하루가 깜빡깜빡해. 야, 한때는 한 사십 분 초반대 말했어 봅니다.
그리고 뭐 없어요. 그죠? 오늘 세 종, 세 종류, 참돔, 발아조기, 갈치 쬐깐, 어, 나머지 자랭이가, 그리고 나머지 잡어, 단어, 통치, 완어 통치. 어, 그거, 그거 없어요. 여기 밑에는 없죠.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고. 삼십 밀리미터 통치. 어, 삼십 밀리미터 통치도 좀 크게 잡아져 있는 것들은 십만 원 넘어가 버리더라고요. 보통 팔, 구만 원을 사야 되는데, 이건 좀, 위에는 좀 크네요. 둘레 여섯 마리가 크네요. 밑에는 삼십 밀리미터 사이즈인데, 이런 것들은 한 돈만 원씩 더 나와요. 뭐 없어요. 뭐지? 간장이 좀 있고, 다 자랭이가, 저기 자랭이 밭에서 다 자랭이 갖고 왔네요. 저, 저 자랭이는 뭐, 저 자랭이도 엊그저께 보니까는 이만 원 중반대 나오더라고요. 원래 만 후반대가 맞은데, 그것도 엄청 오른 거죠. 금액 대비 많이 오른 거예요. 그래서 발아조기, 민어, 갑오징어도 손질을, 갑오징어. 아따, 그저께 이거 샀는데, 앞에 짤짤, 너무 짤짤해가지고. 힘들어, 힘들어, 작업하기가. 그리고, 오늘 전체 중화새우가, 음, 네 개, 다섯 개, 저쪽 여섯 개인가 여섯 개, 열다섯 쪽 정도 보이네요. 자, 여기 오늘은 뭐, 없어요. 민어 종류, 새끼들, 통치, 참돔, 병어 자랭이. 큰 놈도 별로 없어요. 이제 자기 작은 자랭이 많고, 풀치 위주, 갈치, 큰 갈치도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그냥, 어, 구경만 하십시오. 좀 구-, 구경만 하시고, 배들은 사람이 이제 조업을 하니까 월요일 날은 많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십시오. 감사합니다.